예꿈 친구들 샬롬! 오늘도 소중한 예배 시간에 함께한 우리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되어 있나요? 그럼 선생님과 같이 예쁜 손 허리에 하고 우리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할게요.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성령으로 우리 모두 하나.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예수 안에 우리 하나.
부모님 향해서,
부모님 샬롬, 부모님 샬롬, 성령으로 우리 모두 하나. 부모님 샬롬, 부모님 샬롬, 예수 안에 우리 하나.
하나님 향해서.
하나님 샬롬, 하나님 샬롬, 성령으로 우리 모두 하나. 하나님 샬롬, 하나님 샬롬, 예수 안에 우리 하나.
친구들 혹시 아직 앉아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뛰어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하나님을 찬양해요.
찬양해요.
친구들, 마음이 속상할 때, 어려운 순간이 있을 때 우리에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 같이 이렇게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않도록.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친구들, 느헤미야가 무너진 성벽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대요. 우리도 힘을 모아서 같이 세워볼까요? 영차 영차
영차 영차 힘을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세워보아요. 무너진 성벽 무너진 마음 내 작은 손으로
영차 영차.
영차 영차 힘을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일으켜봐요. 아픈 친구 넘어진 사람 내 작은 발로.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영차 영차
영차 영차 힘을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세워보아요. 무너진 성벽 무너진 마음 내 작은 손으로.
영차 영차.
영차 영차 힘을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일으켜봐요. 아픈 친구 넘어진 사람 내 작은 발로.
그래요. 옆에 있는 친구를 도와주고 일으켜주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우리 주의 어린이에요. 우리 믿음 잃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같이 주의 어린이 찬양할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친구들, 이번에는 더 크고 씩씩한 목소리로 찬양해 볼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친구들, 오늘 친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고 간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주신 찬양할게요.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오늘 주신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인도하심 따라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주님만 인도하심 따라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해 볼게요. 오늘 주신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인도하심 따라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선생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건강한 몸과 마음,
건강한 몸과 마음,
소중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소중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배하는 이 시간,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예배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난 한 주일 동안
하나님, 지난 한 주일 동안
나쁜 생각, 잘못된 행동들이 있었어요.
나쁜 생각, 잘못된 행동들이 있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마음에 잘 새기고
마음에 잘 새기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해주세요.
믿음의 사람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다 같이
아멘.
자, 친구들, 이제 말씀 여행 떠날 시간이에요. 다 같이 손성경책 준비하고 이것은 성경. 오늘의 귀한 말씀 들려주세요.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 동료 제사장이 함께 일어나 양문을 다시 세웠습니다. 그들은 그 문을 거룩하게 하고 문짝을 달고는 함메아 탑에서부터 하나넬 탑까지 성벽을 쌓고 봉헌했습니다. 느헤미야 삼 장 일 절 말씀.
아멘. 오늘 주신 귀한 말씀에 뽀뽀를 쭉 예쁘게 덮고 마음속에 넣고 우리 말씀 여행 떠나요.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샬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친구들, 여기 종이컵이 있네요. 종이컵 쌓기 해보셨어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종이컵을 하나씩 세어가면서 종이컵 쌓기를 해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다 쌓았다. 어? 어, 그런데 여기가 약간 삐뚤어진 것 같은데? 어? 아이고, 어떡하지? 아유, 종이컵이 무너졌어요. 전도사님이 종이컵을 다시 쌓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어, 큰 목소리로 다시 한번 숫자를 세워주시면 전도사님이 종이컵을 튼튼하게 잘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종이컵 다 쌓았다. 친구들이 큰 목소리로 숫자를 세주어서 전도사님이 종이컵을 튼튼하게 쌓을 수 있었어요. 자, 우리가 지금 함께 하나 되어서 종이컵을 쌓았는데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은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하나 되어서 성실하게 무너진 성벽을 쌓는 이야기가 나와요. 어, 그런데 그 성벽의 벽돌이 크고 무거울 텐데 어떻게 그 성벽을 쌓았을까요? 아, 너무 궁금하네요. 우리 성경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전도사님이 성경 속으로 하면 우리 친구들이 출발해 주시는 거예요. 성경 속으로 출발!
느헤미야의 성실.
아닥사스다 왕의 도움으로 예루살렘에 도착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져 있고 성문들은 불에 타 있는 것을 보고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느헤미야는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 성벽은 완전히 무너지고 성문들은 모두 불타버렸습니다. 자, 이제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읍시다. 힘을 모아 다시 성을 세웁시다.
이 느헤미야의 말을 듣고 지도자들은 함께 참여하기로 했어요.
네, 저희들도 총독님을 도와 예루살렘 성벽을 새로 세우는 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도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각자 할 일을 맡아서 성벽 세우기를 시작했어요.
미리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예루살렘 성읍의 북쪽 면에서부터 시작하여 사십이 개 구역으로 나누었어요. 느헤미야는 사십이 개 구역의 땅의 모양과 특징을 꼼꼼하게 알기 위해 노력했어요.
느헤미야는 모든 유다 백성들을 귀하게 여겼어요. 그러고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땅의 상태도 생각하고 백성들의 특성도 생각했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사는 지역에 따라 성벽 구역을 맡게 하여서 성벽 세우기 공사를 시작했어요. 이처럼 느헤미야는 성벽 공사가 잘 될 수 있도록 미리 성실하게 준비하고 계획했어요.
느헤미야가 계획한 대로 공사는 순조롭게 진행되었어요. 먼저 대제사장 엘리아십을 비롯하여 동료 제사장들부터 나서서 양의 문을 다시 세웠어요.
이처럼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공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필요한 양이 지나가는 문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계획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양의 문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드리고는 제자리에 문짝도 다시 달았어요.
그 다음 성벽 구역은 여리고 사람들이 쌓았고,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쌓았어요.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쌓았으나 드고아의 귀족들은 그 감독들 밑에서 일하지 않았어요. 느헤미야는 이런 일까지 정직하고 꼼꼼하게 기록했답니다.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은 예루살렘의 절반을 다스리던 사람이었는데 그에게는 아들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는 아들이 없었음에도 그의 딸들과 함께 성벽 짓는 공사에 참여했어요.
시간이 갈수록 예루살렘 성벽은 조금씩 제 모습을 찾아가기 시작했어요. 어떤 사람은 성문을 세우고 문짝과 자물쇠와 빗장을 다시 달았어요.
어떤 사람은 외부에서 침입하지 못하도록 망대를 고치기도 했어요. 어떤 사람은 성벽 계단을 수리했고 어떤 사람은 성벽 근처에 연못을 수리하기도 했어요. 모두가 한마음으로 일을 하니 하루 종일 힘들게 일을 하면서도 마음만은 기쁘고 감사했어요.
느헤미야는 이곳 저곳을 두루 돌아다니면서 일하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워 주었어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벽과 성문이 예정대로 잘 세워지고 있습니다. 각자 맡은 성벽 구역과 성문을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느헤미야는 마지막까지 굳센 의지로 힘든 성벽 공사를 이끌어 나갔어요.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격려하면서 백성들과 함께 밤낮으로 열심히 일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할 것만 같은 일을 이루게 하셨어요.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이 다시 세워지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백성들이 한마음으로 함께해서 이루어진 놀라운 일이었어요.
친구들, 성경 말씀 잘 들었나요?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하나 되어 성실하게 성벽을 쌓았어요. 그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쌓았어요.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성벽을 며칠 만에 쌓았는지 우리 손가락으로 표현해 볼까요? 오십이 일. 맞아요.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성실하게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쌓았어요.
자, 그리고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성벽을 쌓는 일을 시작했는데요. 그 성벽을 쌓는 일에 많은 백성들이 참여했어요. 저기 멀리 사는 백성들도 참여하고요. 다양한 직업을 가진 백성들도 참여했고, 어르신들도 참여했고, 우리 젊은 사람들도 다 함께 참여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성실하게 성벽을 쌓을 수 있었어요. 자, 전도사님이 문제 하나 내볼게요. 맞으면 O, 그리고 틀리면 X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문제. 느헤미야가 혼자 성벽을 쌓았나요? 맞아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느헤미야가 백성들과 다 같이 하나 되어 성벽을 쌓았나요? 오, 맞았어요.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하나 되어 성실하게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루어 나갔어요. 느헤미야가 백성들과 하나 되어 성실하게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루어 나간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이웃들과 함께 하나 되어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루어 나아가시길 바래요. 자, 우리 이제 다 같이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기도할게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느헤미야가 백성들과 하나 되어 성실하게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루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이웃들과 하나 되어 성실하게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루어 나아가기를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듣고 싶니? 아멘. 생각나니? 아멘. 시작해볼까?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뭘까? 궁금. 기대되니? 궁금. 말씀만 불러봐. 말씀만!
사랑하는 우리 예꿈 친구들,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는 지난 구월 한 달 동안 느헤미야에 대해서 배웠어요. 처음 느헤미야가 이렇게 이스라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자 마음이 너무 너무너무 슬펐어요. 그래서 느헤미야 무엇을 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용기 있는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찾아가고 다시금 이스라엘 성벽을 세워나가자고 얘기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셔가지고 이렇게 성벽이 조금 조금씩 쌓이기 시작했어요. 말씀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느헤미야와 같이 기도하고 용기 있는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작은 것들을 하나하나씩 해나가는 우리 모든 예꿈 친구들이 되길 기도해요. 우리 구월 한 달 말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또 오늘 선포할 텐데요. 우리 친구들이 나와라 말씀 외치면 여기 아래에 말씀이 뜰 거예요. 한번 우리 친구 나와라 말씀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나와라 말씀! 자, 이제 말씀면에 따라서 우리 이 말씀을 함께 따라 외쳐볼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 아멘. 자, 그렇다면 이제 말씀과 같이 우리 동작으로 이 말씀을 함께 선포해 볼까요? 자, 앉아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자, 다 그 자리에 한번 일어나 볼까요? 자, 그리고 이제 말씀에 따라서 힘있게 동작으로 이 말씀을 함께 외쳐볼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우리 한 번 더 이 말씀을 힘있게 외쳐볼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한 주간도 이 말씀을 눈으로 보고 이 말씀을 입으로 외치고 이 말씀을 동작으로 선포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든 예꿈 친구들이 되길 말씀애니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